아이디가 귀여우시다. 진짜 귀요밍밍.
엘프의 숨어서 전유하세요.
둠해머를 위하여.
약간 버디버디 할 때 귀요밍 하고 여기 별 그 별 미음 한자 팔. 버디버디 드림지니, 엠에스엔, 세이클럽 다들 아시죠? 나만 아는 거 아니지?
우린 저주를 극복하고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다.
오, 맞아 죽겠는데? 티엠 붙여주면 티엠이랑 그 씨오 문자 있어요. 씨오 문자. 그거 붙여주면은 인싸의 상징이었지. 옛날에 길드 이름도 뒤에 티엠이랑 씨오 그거 들어갔는데.
제 역할은 무엇입니까?
앗! 오. 기계. 언제 써야 되지? 합체할 거 아니야. 삼 코의 그, 앗! 좀만 타이밍을 더 볼까? 치유의 비도 있으니까 천천히 조금만. 징집벌 타이밍, 진화 타이밍, 요 안녕 타이밍 잘 보고. 앗! 지금인가? 일단은
어우, 이러면 어떻게 될까?
한 번만 더 참자.
내가 보여주겠다. 모두에게 증명하겠다.
사이버 공학칩. 와우! 지금이다! 쌩! <laughs> 초라. 이렇게 하고, 아.
우주가 드러난다.
그래도 잘 버텼다. 손님이다. 그 다음.
밑에 조심해!
벽각보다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?
내 방패를 아르거스.
대칭.
두 발만 잡고 다변신이 멋있잖아. 바람이요!
대단하군요.
<laughs> 이 맛에 하는 거구만.